장마철만 되면 무릎이 욱신욱신 쑤신다고요? 기압이 낮고 습한 날씨 탓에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은 더 큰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습도가 높으면 관절 주변 근육이 긴장하고 체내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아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것이죠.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? 에어컨과 제습기로 습도는 50% 유지, 실내 온도는 외부보다 5도 이상 차이나지 않게 조절하세요. 관절이 시릴 땐 무릎 담요나 긴 바지로 찬 공기를 막는 것도 중요합니다. 운동도 필수. 비 오는 날엔 실내에서 걷기, 고정자전거, 다리 들기 같은 가벼운 동작만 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숙면은 통증 억제 호르몬 엔도르핀을 분비시켜 통증 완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만약 통증이 일주일 이상 지속된다면 무조건 참고 버티지 말고 병원을 방문하세요. 구독과